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3절부터 31절을 고난을 감수하는 모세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애굽 곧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탈출하여 독립적 국가가 되도록 이끈 이스라엘의 영웅적 인물인 모세의 시대의 믿음의 본보기에 대해 말씀합니다. 아브라함과 대등한 분량을 할애하여 모세가 아브라함과 더불어 가장 큰 믿음의 조상이었음을 드러냅니다. 즉 앞에서 아벨과 에녹, 노아, 그리고 이삭, 야곱, 요셉 등에 대해서는 각각 단지 한 절씩만 할애되고 있고요. 또한 뒤에서 기드온, 삼손, 다윗 등에 대해서는 한 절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그 각각 인물에 대해서 한 절씩도 아니고 그들 모두에 대해서 한 절에 한꺼번에 이렇게 말해지는 반면에 아브라함과 모세에 대해서는 각각 8구절 그리고 9구절에 걸쳐서 이야기하면서 그 두 인물을 믿음의 대표적인 그 조상으로 이렇게 내세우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차례로 따라가며 아브라함과 더불어 가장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여겨진 모세와 그의 시대의 인물들의 믿음의 본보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23절은 모세의 부모님의 믿음에 대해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출애굽기 6장 20절을 보면 모세의 아버지의 이름은 아브람이며 어머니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그 어머니 요게벳은 잘 알려져 있지 않았지만 최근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을 통해서 조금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집트의 왕 곧 바로는 소수 민족으로 있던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게 되자 경계하여 그들의 남자 신생아들을 모두 나일강에 빠뜨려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히브리 산파들은 이집트의 왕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여 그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모세의 부모 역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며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세 달 동안 모세의 출생을 아무도 모르게 숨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그럴 수 없게 되자 한 갈대 상자를 만들어 그 속에 아기 모세를 놓고 생명의 보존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일강에 띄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모세는 자애심이 많던 바로의 한 공주에게 발견되어 단지 생명만 보존할 정도가 아니라 이 공주의 궁궐에 공주가 있는 바로의 그 궁궐에 들어가서 공주의 양자로서 왕의 상속자의 한 명으로 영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단락인 24절부터 26절을 보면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사는 편한 길을 포기하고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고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출애굽기 2장을 보면 모세가 하루는 애굽 사람이 고된 노동에 시달리는 자신의 동족 히브리 사람에게 폭력까지 휘두르며 그를 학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모세는 의분에 의로운 분노에 사로잡혀 그 애굽인을 쳐 죽이고 그 시체를 숨기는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나중에 이 일이 애굽 왕에게 알려져서 그는 더 이상 바로의 그 궁궐에 남아 있을 수 없게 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 40년이나 그곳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만약 모세가 자신의 동족이 매맞는 모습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쳤다면 그런 고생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자신의 개인적인 안정과 출세, 영광보다는 억울한 동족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앞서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그의 인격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그의 거친 부분을 광야에서 다듬게 하신 후 그를 동족 이스라엘 전체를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개인적 성공과 출세를 추구하는 것이 무조건 잘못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25절은 모세가 공주의 아들로 남아서 특혜를 누리는 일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로 삼아 착취하여 얻은 것을 가지고 호의호식하는 애굽 왕가의 행태가 잘못된 것임을 말합니다. 오늘의 우리도 열심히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개인적 열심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혹 우리가 성취한 것이 다른 이들을 짓밟거나 해를 입히는 사회 전체적인 체제를 묵인함으로 얻은 것이라면 그 개인적 열심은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지 못한 죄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동족이 착취당하는 모습에 눈 감았다 해도 당시 애굽의 법에 의해서는 아무런 잘못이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애굽인이 비애굽인을 착취하는 것이 법적으로 보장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만민이 평등함으로 그것은 명백히 잘못인 것입니다. 우리들 역시 혹 이 세상의 법과 상식의 눈으로는 잘못이 아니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깊은 양심의 눈으로는 잘못된 일들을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모세와 같이 내 개인적 행복보다는 동족 모두의 행복을 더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그런 높은 대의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고통과 고난이 닥쳐올 수 있지만 말입니다. 26절은 그런 모세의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라고 이렇게 이 구약 시대를 이렇게 신약 시대의 관점에서 재해석을 하면서 그를 칭찬하고 종말에 얻을 하나님의 큰 상급을 약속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무쪼록 우리들도 이 세상이 약속하는 일시적 쾌락과 부와 명예에 사로잡혀 옳은 일에 눈 감는 자가 아니라 모세처럼 개인적 영달보다는 이웃과 민족의 아픔에 공감하며 대의를 위해 희생할 줄 아는 자 되어서 하늘에 더 큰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27절부터 29절은 모세가 애굽 왕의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여러 가지 열 가지 그런 이적을 통해서 이렇게 이 모세가 그 애굽 왕의 허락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을 탈출시키기를 원했지만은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그 약속들을 어기면서 계속 애굽 왕이 위협을 가하고 또 끝까지 또 나중에 또 이렇게 그 철 병기로 또 병거들을 이끌고 추적까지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 모세가 용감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출애굽을 끝까지 관철시키고 감행했으며, 또한 이런 출애굽 과정에서 이스라엘 선조 전체가 모세를 따라서 홍해를 건너는 큰 믿음을 나타냈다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애굽의 군사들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 홍해에 빠져서 죽게 되었다고 이렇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0절부터 31절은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의 첫 성 여리고를 점령한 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을 도왔던 가나안 여인 기생 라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리고 성을 함락할 때 그들이 한 일은 단지 6일 동안은 한 번씩 그 주위를 돌고 마지막 7일째에는 7번 돌고 나팔을 불며 큰 함성을 지르는 일뿐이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무너뜨리기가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그대로 따랐을 때 기적적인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도운 대가로 그 가족이 구원받고 이스라엘 민족에 편입되어 살며 나중에는 예수님의 선조가 되는 영광을 누리기까지 했는데요. 이것은 그녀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하도록 도우셨고 이후에 또 가나안에 도착하기까지 여러 족속을 물리치시도록 도우셨다는 소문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비록 미천한 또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그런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회심하여서 선한 일을 할 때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들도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인간적 시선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일지라도 용감히 실행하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빕니다. 또한 그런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통해 우리 주변 사람들도 라합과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구원되며 또 다른 믿음의 역사를 이렇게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하나님의 칭찬과 상을 더 사모하면서 고난을 감수한 모세의 믿음에 대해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세상의 재물과 쾌락과 안전을 얻기 위해 불의를 묵인하는 자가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고난의 길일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더 추구하는 자들 되게 하소서. 우리의 작은 믿음의 몸부림을 통해 우리의 민족과 세계가 좀 더 아름답고 평화롭게 변화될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